앞을 봤더니 지금 이때 them이 나타내는 건 뭐예요? Them이 나타내는 거는 a child예요. A child인데 우리가 왜 them으로 받을 수가 있을까요? 자, a child는 어쨌거나 한 명의 아이잖아요. 아이는 남자 아니면 여자겠죠. 그래서 원래 여기는 어떤 표현을 써야 돼요? He or she 이런 표현을 써야 돼요. 근데 he or she 이렇게 맨날 맨날 쓰다 보니까 너무 길잖아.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갖다 그냥 he도 아니고 she도 아닌 그냥 복수명사로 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원래는 항상 뭐로 썼는지 알아요? 원래는 앞에 a child 뭐, 뭐 이런 사람이 나왔을 때 원래는 항상 he로 받았죠, 보통은. 근데 이제 우리가 PC movement라고 여러분 아시려나? Politically correct. 그렇죠? 뭔가 정치적으로 올바른 그러한 운동. 그러니까 fireman이라고 하지 말고 firefighter라고 하자. 왜 firefighter에 남자만 있냐, 여자도 있다. 그치? 또 뭐가 있나요? Policeman이라고 하지 말고 police officer라고 하자. 왜냐면 여자인 경찰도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politically correct 한 말을 사용하자. 그 일환으로 he or she 이렇게 썼다가 너무 번거로우니까 그냥 이거를 them이라고 쓰자. 단수 명사지만 그래서 이 단수 명사를 이런 식으로 복수 명사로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